가면
네네네.
제시어 설명해주고 바로 시작할게요.
이제 못 외우면은 탈락이다 이건.
네네네.
아까
그럼 장소를 말씀해 주시는 건가요?
아, 모르죠.
아, 어디에 가면이니까.
미국 가면 오케이.
아,
제시 이제
제시어는 미국이에요. 미국 여러분. 미국 시작. 네. 몰라요. 어디부터요? 저부터예요? 저 어디까지 했죠? 언니부까지 했죠?
전율까지 했으니까 하정이
네.
나 어려운 걸 할 거야.
제시어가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에 가면 강남스타일도 있고.
미국에 가면 강남스타일도 있고 자유의 여신상도 있고.
미국에 가면 강남스타일도 있고 자유의 있고 LA도 있고.
미국에 가면 강남스타일도 있고 강남스타일도 있고 자유의 여신상도 있고 LA도 있고 뭐 흑인도 있고.
뭐라고요?
미국에 가면 강남스타일도 있고 자유여신상도 있고 LA도 있고 흑인도 있고 백인도 있고.
미국에 가면 강남스타일도 있고 자유의 여신상도 있고 LA도 있고 흑인도 있고 금발도 있고. 금발.
네.
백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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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려고 한 거를 여기서 <laughs>
아, 그런 거였구나.
아니 다음에 내가 하려고 한 거를 먼저 했어.
와.
아 이렇게 아니 금발을 하려고 생각하다가 여기서
금발로 들었어, 금발로.
갑자기 아
나와버렸어.
아, 너무 아깝다.
백인 금발이니까 아이고 떨어졌어요.
잘했는데 빨리 잘 말 잘했는데.
잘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진짜 잘했는데.
근데 효인이 때문에 너무 웃겼어요. 저 여기서 계속
아,
아니 목소리를 웃기게 하는데
고비였어요, 고비.
사람부터
네, 그 다음 제시한 뭔가요?
할머니잖아. 할머니처럼 했잖아요.
경주?
경주입니다.
아, 경주.
경주.
할머니처럼? 응.
할머니처럼.
오케이. <laughs> 오케이. 할게요.
경주에 가면
경주에 가면 문화재도 있고,
경주에 가면 문화재도 있고 불국사도 있고.
경주에 가면 문화재도 있고 불국사도 있고 안압지도 있고.
경주에 가면 문화재도 있고, 불국사도 있고, 안락사도 있고, 여행사도 있고.
나 뭐, 왜
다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나 못 알아들었어.
하정이 거 빠졌어. 하정이 거 빠졌어.
아니 했어.
나 언니도 했는데 못 알아들었어.
했는데 뭔지 몰랐던 것 같아.
그래서 바로 들리는 대로 했어요.
안압지.
안 앞지.
안 앞이?
안 앞지.
안
안 왔지.
안압지.
아, 그러면 틀린 거네요.
자, 이제 결성.
네, 알겠어요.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결승. 여행사요. 아니야, 어차피 틀렸어.
아, 여기서 있지.
있지, 나 웃겼어, 나 그냥. 여행.
몰라.
자, 결승, 결승.
자, 마지막 제시어는 뭔가요?
그러니까.
결승 제시어.
결승입니다. 드디어 이 결승은 좀 앞에서 좀 할까요?
진짜 웃기겠다, 그러면.
앞에서 입술 다 보이게 이거 마이크 좀 내려주세요.
화이팅.
지켜보는 게 더 마음이 편하고 재밌네.
너무 웃겨. 지켜보니까 편해.
너무 좋아요. <laughs> 이건 이겨도 이긴 게 아니요. 자, 유럽 간다.
자, 여러분.
유럽을 가자.
네, 제시어는 유럽이에요.
아, 유럽.
그러면 저가 틀렸으니까.
유럽 잘 몰라요.
전혀 모르는데.
네,
나라도 많잖아요. 나라 많지. 프랑스도 있고 뭐.
뭐 다 있어.
일단 시작해볼게요.
잘 몰라요.
잉글랜드도 있고 뭐.
시작해볼게요. 어려우면.
유럽에도 여행사 있고.
네, 있는
갱이도 있죠, 갱이도.
해요, 해요.
네. 자, 우리 그러면 유리 언니부터 시작.
유럽에 가면 프랑스도 있고,
유럽에 가면 프랑스도 있고 백인도 있고.
유럽에 가면 프랑스도 있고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유럽에 가면 프랑스도 있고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파리도 있고.
유럽에 가면 프랑스도 있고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파리도 있고 스위스도 있고.
뭐예요?
스위스도 있고.
유럽에 가면 프랑스도 있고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스위스도 아니다.
와! 제가 이겼어요. 와! 상품권 준다.
저희 마지막 게임 1등은 유리 언니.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오늘
할머니 당첨!
<laughs> 축하해요.
할머니.
자, 이렇게 오늘 블라블리 예능 5회 저희 마지막 게임 하나요? 아, 저희 마지막 게임 하나 더 있네요.
이거 있어요.
네. 마지막 게임은 조금 재밌어요. 좀 저희끼리 처음 하는 게임이에요. 제 1위 게임이에요. 멤버들끼리 한 명씩 돌아가면서 3분 안에 아이스크림을 한 통을 다 먹어야 돼요. 3분 안에. 우리 네.
근데 이거는 의리 게임이잖아요.
네, 그쵸.
의리하면은 유리.
아, 유리.
아, 오늘
무슨 의미로 무슨
그래서 유리.
봐봐요, 스위스 유럽 아니래잖아요. 저는 그걸 물어본 거예요. 스위스 유럽 와, 이거 다 먹으면 또 상품권 5장인가요?
아니라잖아요. 은유리가 있잖아요. 걱정 없어요.
오, 그럼 오늘 상품권 딴 우리 유리님, 효인님이 더 파이팅 해주실 거죠?
3분이죠.
아, 알겠습니다. 더 많이 의리 있게 먹도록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스위스가 유럽이 아니에요.
하겠습니다.
그걸 물어본 거였었거든 내가.
아.
넘어가요 빨리.
자,
아니, 아니 궁금하네.
네, 이제 아이스크림 까서.
저희가 잘 몰라요.
근데 되게 차갑겠다. <gasps> 3분이라고?
3분 안에 어떻게
근데 이거를 어떻게 먹어요?
와.
그러니까 의리 게임이기 때문에 앞쪽에서 많이 먹어주는 게 의리가 있는 거죠.
근데 먹는 시간도 걸리잖아. 같이 섞으면 안 돼요?
돌아가면서 먹는 거니까.
아, 돌아간다고요?
네, 돌아가면서 먹는 거.
아, 그럼 바로 바로 떠서 그냥 바로 넘기는 거야.
아, 한 입 한 입씩.
이렇게 완전 떠서 그냥 입에 넣고 돌아온다고 먹고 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가까이. 거기까지. 더.
이게 언니
좀 내릴까요?
일단 퍼서 먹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퍼서 먹고 바로바로 녹일 동안 넘기면 되겠네.
아.
진짜 머리가
유리!
아,
여기 오니까 이거 소리 나는데.
마이크를 빼자.
아, 뺄까요?
효인님, 효인 너무 예쁘대요.
가까우니까.
와, 이거
빡빡 올려주는데요?
와, 저
아니, 안 퍼지는데요?
이거 부러져요. 못 먹는데.
저기 숟가락 없나?
이걸
그러니까 이걸 조금 꺼내놨었어야 푸는데.
그러면 30초만 이렇게 해주죠.
그래, 계속 아까부터 꺼내놓고 있었어요.
아, 30초 가지고 안 돼요.
아니, 30초만 해도 돼.
아까부터.
쇠 숟가락을 대령하라.
이거 못하는데 우리 너무 너무 딱딱해. 게임 시작한 동시에 못하는데.
아니, 설아는 할 수 있어.
아니, 한번 해볼게. 아니, 떠볼게.
이게 떠는 지는데 이게 아니야.
아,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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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설아잖아요.
아니,
돼, 돼.
설아가 힘 그거예요.
그럼 내가 퍼서 한 명씩.
그렇게 이렇게 해놔.
좋긴 좋다.
이렇게 해놔.
되긴 된다.
여러분 이것 좀 양해 좀 구해주세요. 이거 아니 속안에가 장난이 아니야.
이게 먹다 보면 녹을 것 같아.
근데 이게
근데 아니야.
시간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플라스틱이라서 안 녹아요. 이게 철이어야 돼.
저희 시간 주시면 안 돼요.
5분, 5분.
5분, 6분.
안 돼, 안 돼.
어, 이거 안 돼, 안 돼. 안쪽은 안 돼.
저희 이거 안 돼요. 그러면 가능성이 있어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니 너무 안에가 아예 안 들어가요. 지금 제가 아무리 해도 이거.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안 들어가요.
그냥 해.
숟가락이
먹자, 맛있게 먹읍시다.
실패하고 집에 가자 그냥. 어. 실패하고 집에 가자.
오.
아니, 그 잠깐 남자분의 힘으로 한 번만 악력으로 쭈물쭈물.
이렇게
아, 이게 다.
아, 좀 좋아요.
맛있어요.
5분. 5분 주자. 5분 주자. 여러분의 힘이 필요해요.
되게 말랑말랑하네.
5분 여러분의 힘이 필요해요. 이쁜 공주님이 5분 주자.
아니야, 이거 남자 그거여서 그래.
만져봐.
손이랑 달라요. 플라스틱.
3분 50초.
아, 5분 주자래요. 다 5분 적어봐요.
됐어, 이제 됐어.
리모나군이 5분 주자. 블라블라 5분 줘야죠.
여러분 5분 줘야 다음에 또 들어올 거죠?
우리!
저거 다 5분 줘야. 와, 역시.
우리 3분 하고 다음에 다 들어오지 마세요, 그러면.
와, 너무 고맙다.
<laughs> 들어오지 마세요. 3분
잘한다.
대박, 나 진짜 고맙다, 근데.
잘한다.
루나루나님, 농사짓는 병주님.
5분이 100%지 뭐.
5명인데 5분 줘야죠. 라고 하셨어요.
감사해요.
4분.
체리야 고마워.
4분으로 그럼.
5분. <laughs> 어, 다 5분이라고 저렇게 했는데.
4분.
딜 성공 4분 오케이.
4분.
자, 준비.
패션위크 때 잘 어울렸다.
4분.
네. 체리야 고마워.
매니저 오빠 5분 줘요.
할게요.
5분 아지랄 것
아니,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은유리가 있어요.
아니, 푸고 바로 바로 넘기면 돼.
나한테 부담 주는. 아니야, 언니 부담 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합니까?
빨리 빨리 먹어.
일단
아, 안 퍼져 진짜.
아, 이거 실패.
괜찮아요.
아니야.
괜찮아요. 할 수 있어.
안 보여.
할 수 있.
안 보여 봐.
했네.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무 싫어.
차가워.
너무 차가워. 아,
나 못 먹겠어.
싫어. 못 먹겠어.
나눠서 먹어. 어차피 자기 차례 올 동안.
아니, 니 싫어.
그러니까 싫어오니까.
2분 만에 먹겠는데?
벌써 다 먹은 거 아니야?
아니야, 못 먹어, 못 먹어요. 아, 이 아파, 이 아파.
너무 커. 아니, 왜 아몬드 들어있는 거? 아직 못 먹었어. 이도 싫은데 씹어야 돼.
이거 말고 두 개 더 먹겠어.
추워요.
네,
아니, 그냥 내가 기다려봐.
먹을 사람 없어?
근데 맛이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몇 분이에요? 어머, 안 돼. 끝났어.
2분 40초 남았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반도 안
해봐, 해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야, 마지막에 삐 하기 전에 입에 넣으면 돼, 그냥.
이렇게 한번 보여줄까요?
야, 피자 풀어주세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할 수 있다. 피자 틀어주세요. 빨리, 빨리 먹어. 그냥 집에 넣어, 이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깐만,
나만 다 먹으면 돼.
어, 벌써 다 먹었어?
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시간 넘었지.
아니, 먹어야
그러니까, 천천히 먹어, 먹어, 먹어.
3분
3분 했어도 충분히.
아, 3분 했어도 지금 1분 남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다 해야 돼.
괜찮지 지금 시간?
응.
먹어줄까? 먹어줄래? 너 안 먹을 거지?
아, 처음에 우리 50, 1, 3분으로 하자 그냥. 40, 43초 남았거든.
와.
3분으로 할게요. 3분으로 할게요.
진짜 열심히 했다 우리 진짜.
와, 나 진짜 한 마디도 안 하고 열심히 먹었어, 정말.
뿌듯하다.
<laughs> 그죠? 에이스 맞죠, 나? <laughs>
아, 손에 다 우리 손 장난 아니야. 여러분 이거 보여요? 손 지금? <laughs> 지금 성공하겠다고.
땡. 야, 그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거 아직 덜 먹었잖아.
와.
언니, 괜찮아.
이거 덜 먹었잖아.
삼켜야 돼. 할 수 있어.
아, 없어, 없어.
먹고 있잖아.
먹어!
3분으로 하는 거야?
아,
아니요?
아니,
아니야,
<laughs>
3분, 3분.
아, 7, 6, 4, 언니, 5초, 5초,
언니 그냥
5초.
5초.
뚝뚝. 됐다!
와, 네.
됐다! 여기.
아니, 난 4분인 줄 알고 이렇게 먹었지.
평탕 보이나잉? 안 보이나? 보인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나도 안 써, 안 써.
처음부터 3분을 했으면 되게 재밌었을 텐데.
난 안 써, 안 써.
바다.
와, 진짜.
어?
여러분, 저희.
근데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맛있습니다.
맞아, 맛있었어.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었어.
맞아, 목말랐어.
더 느끼고 싶었대. 아니, 맛있네요.
맛있다.
오랜만에.
빰빠라밤
열심히 먹었어요.
와.
빰빰빰빰빠라밤. 자, 우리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네.
감사합니다.
유리!
와, 우리 블라블라.
우리!
진짜 다들 너무 열심히 먹어가지고.
우리!
아니, 너무 다들 다 같이 열심히 먹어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맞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저희 블라블라 예능 5회가 끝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laughs> 잘했어요.
Good. 잘했어요.
블라블라였습니다.
아니, 갑자기 끝나는 거예요?
안녕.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끝났대요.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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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 hot.
Hi. 감사합니다.
추워 추워. 체리 안녕. 이쁜 공주님 안녕.
너만큼 예쁜 내 눈을 봤어.
안녕. 일라리님 안녕. 마꽃 이모님 안녕.
꺼내줄래? Yeah.
푸른별님 안녕. 추워 추워.
어두운 침대 위 네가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녕.
박학구님, 블라블님 다 안녕. 안녕.
네가 다가왔어.